이제 기도함으로 십일월 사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과 동행함이 곧 우리 인생의 형통함인 것을 깨닫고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을 찾고 의지하는 지혜로운 오늘 한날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에스겔서 말씀을 묵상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을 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시고 다시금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믿음의 결단으로 말씀을 살아내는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늘 온전하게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심령의 깊은 곳까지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의식하고 믿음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찬송가 이백팔십구 장 부르겠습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 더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 맘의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방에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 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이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에스겔 삼십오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 얼굴을 세일산으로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세일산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내 손을 네 위에 펴서 네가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할지라. 내가 네 성읍들을 무너뜨리며 네가 황폐하게 되리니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내가 옛날부터 한을 품고 이스라엘 족속의 환난 때 곧 죄악의 마지막 때에 칼의 위력에 그들을 넘겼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너에게 피를 만나게 한즉 피가 너를 따르리라. 내가 피를 미워하지 아니하였은즉 피가 너를 따르리라. 내가 세일산이 황무지와 폐허가 되게 하여 그 위에 왕래하는 자를 다 끊을지라. 내가 그 죽임당한 자를 그 여러 산에 채우되 칼에 죽임당한 자를 내 여러 맷부리와 골짜기와 모든 시내에 엎드러지게 하고 너를 영원히 황폐하게 하여 내 성읍들에 다시는 거주하는 자가 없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패역한 유다와 이방 열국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예언이 일단락되고 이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새롭게 회복될 것이다 라는 감격스러운 예언이 삼십육 장부터 나오게 되는데요. 그에 앞서 오늘 삼십오 장은 야곱과 에서 사이에 갈등이 있었죠. 그 이후에 역사적으로 이스라엘에 대해서 줄곧 적대적인 모습을 보여온 에돔 족속의 악행을 두고 그에 대해서 하나님의 공의로우시고 엄정한 심판이 임할 것이다 라는 예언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에돔 족속을 향한 심판 예언은 지난 이십오 장에서 짧게나마 언급된 바 있는데 그 내용을 기억하실런지 모르겠어요. 지난 이십오 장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손을 뻗쳐서 에돔 땅의 모든 사람과 가축을 멸절시키고 그 땅을 황무지로 만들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왜냐? 에돔이 유다 족속을 쳐서 원수를 갚았기 때문이었어요. 그러면 에돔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무슨 원수를 갚았던 걸까요? 혹자는 유다의 조상 야곱이 아버지 이삭을 속여서 에돔의 조상이죠, 형 에서의 장자, 장자권을 속여 탈취하고 그리고 장자의 축복을 그 받은 일과 관련을 시킵니다. 해서 에돔 족속은 조상 에서를 대신해서 야곱의 후손인 이스라엘 유다 백성에게 원한을 베풀었다라는 것이죠.
사실 인간적으로 볼 때 사건 전체를 들여다보지 않고 야곱이 형 에서의 장자권을 빼앗은 것만 생각하면은 에돔 입장에서는 꽤나 억울하고 분하고 그래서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겠죠. 하지만 비록 야곱이 속임수라고 하는 옳지 않은 방식을 취한 것은 맞지만, 그러나 원천적인 책임은 장자의 명분을 고작 음식 한 그릇에 판 형 에서에게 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에서가 얼마나 장자권을 가볍게 여겼는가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모욕하는 그런 행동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돔은 자기들의 입장만을 생각해서 유다를 대적해 왔어요. 역대기를 보면 에돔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 유다의 대적들과 동맹을 맺었고 그들을 지원함으로써 유다를 괴롭혔습니다. 예루살렘이 바벨론의 공격을 받을 때에는 예루살렘이 멸망하기를 간절히 기원했어요. 또한 두로의 포로로 잡혀간 그 포로로 잡혀가서 노예가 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로로부터 데리고 왔는데, 그리고 풀어준 게 아니라 자기들의 노예, 노예로 삼아서 부렸고요. 바벨론의 공격을 받아서 도망가던 유다 사람들을 죽이거나 아니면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넘기는 등의 잔인한 보복을 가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에돔의 모든 행위를 유다 족속을 쳐서 원수를 갚은 것이다 라고 규정을 하고 심판의 예언을 오늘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에돔이 자기 조상 에서의 원수, 뭐 억울함, 이것을 유다에게 갚은 것, 하나님 보시기에 죄악이었는데 사실 그것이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보복하는 것 외에도 그들은 우상을 숭배했고 교만했고 잔인한 일을 서슴없이 행했던 여러 가지의 또 다른 죄악이 있었죠.
여하튼 지난 이십오 장에 이어서 오늘 삼십오 장은 다시 한번 그 에돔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요. 먼저 삼 절을 보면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세일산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내 손을 네 위에 펴서 내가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할지라. 여기서 하나님은 세일산이라고 하고 계시는데 이것은 에돔을 부르는 호칭입니다. 에돔은 오늘 본장에 그 십오 절인가 거기에만 딱 한 번 등장하고요. 이제 계속해서 세일산이라고 나오는데 왜 세일산이라고 부르시는 걸까? 참고로 말씀드리면 오늘 삼십오 장 그리고 이제 다음에 보실 삼십육 장에 유다 백성을 이스라엘 산들이라고 부르는, 부르고 있어요. 그것과 병행을 이루기 위한 그런 표현일 것이다 라고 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방금 읽은 이 삼 절에서도 지난 이십오 장에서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당신의 손을 펴서 그 에돔 땅을 황무지, 폐허로 만들겠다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사 절에서 같은 말씀을 반복하시면서 하나님은 그 심판을 통해서 내가 누구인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오 절 이하에는 심판의 이유, 에돔의 죄를 구체적으로 언급하시는데 오 절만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옛날부터 한을 품고 이스라엘 족속의 환난 때, 곧 죄악의 마지막 때에 칼의 위력에 그들을 넘겼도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에돔은 조상 에서와 야곱 사이의 그 일로 인해 이스라엘 족속을 오랫동안 계속해서 괴롭혀 왔는데 오 절에 이스라엘 족속의 환난 때라고 나오죠. 이것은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파괴된 그때를 말합니다. 그때에 에돔은 바벨론 편에 서서 예루살렘 파괴를 도왔는데요. 하나님은 그 죄에 대해서 이제 세일산을 시체로 가득하게 하고 그 지역을 황무지로 만들어 버리겠다라고 하는 징벌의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에돔은 예루살렘 파괴 시에 바벨론을 도운 것뿐만 아니라 아까도 잠깐 언급해드렸지만 그 유다의 멸망을 너무나도 기뻐했어요. 왜냐하면 십이 절에 그 이유가 나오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 산들을 가리켜 말하기를 저 산들이 황폐하였으므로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삼키게 되었다. 즉 유다 땅에 이제 주인이 없어졌으니 자기들이 그 땅을 차지할 수 있겠다라는 어떻게 보면 탐욕 때문에 그들은 유다의 멸망을 기뻐했던 겁니다. 사촌이 땅을 사서 늘 배 아파하던 심정이었다가 이제 사촌이 없어지니 이제 그 땅이 내 것이 될 수 있겠구나 싶어서 좋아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 앞에 심판의 이유가 되었던 겁니다. 저는 이런 에돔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선언되었다라는 것을 보면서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이나 어떤 행위는 미움의 대상이 아니라 결국은 자기 자신을 망치는 그런 일이다라는 사실을 다시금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에돔을 징벌하신 것은 그들의 이스라엘을 향한 뿌리 깊은 증오심과 그리고 비열한 복수 행위 때문인 거죠. 여러분, 억울한 일을 당해 개인적으로 복수하는 것, 하나님이 눈 감아 주시거나 이해하지 않으십니다. 에돔과 같이 마음의 증오를 품게 되면은 그것이 복수로 나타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죠. 그러나 타인에게 원한을 품고 복수심으로 자기의 심령을 채우는 그것은 결국은 자기 자신을 망하게 하는 그런 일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쉽지는 않겠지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원수를 사랑하고 또 그를 위해서 기도하라라고 우리에게 가르치셨어요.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예수님의 이런 말씀은 솔직히 우리의, 마, 우리의 마, 가슴을 답답하게 합니다. 별로 하고 싶지 않거든요. 주님이 몰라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사랑하고 또 기도까지 하라라고 하신 것은 성도들이 원수들을 미워하고 분노의 감정에 휩싸여 살아간다면 그것이 곧 스스로의 삶을 망치는 것이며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에 무관한 그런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같은 이유로 사도 바울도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우리 다 한 번쯤은 경험했죠. 원한은 다른 사람을 해롭게 할 뿐만 아니라 나 자신에게도 해를 입힌다라는 것을 말이죠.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에 원한, 분노, 적개심, 미움을 품고 있으면 거기에는 사랑, 용서, 평화가 자리 잡기는 굉장히 힘이 듭니다. 에돔처럼 마음의 원한, 분노, 적개심, 미움을 품어서 그것이 결국 우리 자신의 삶을 파괴하고 황폐하게 만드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이 우리 안에는 없어야 할 것입니다. 혹 그런 악한 감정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면 그때마다 내 마음에 그것을 과감히 떨쳐낼 수 있는 믿음의 결단과 행동이 있게 해달라라고 그렇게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백성다운 삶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원수를 사랑하고 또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참 무겁게 다가옵니다. 과연 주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온전히 따르며 살 수 있을까? 우리의 힘과 의지만으로는 불가능함을 이 시간 주님 앞에 고백하며 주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증오와 원한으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지 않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에돔과 같은 그런 비참한 인생 되지 않도록 하나님 늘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미움과 복수보다는 이해와 사랑으로 살아가기를 다시 한, 다시 한번 다짐하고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